저기요. 여기 주문이요. 극 I 성향이신 분들 식당이나 술집에서 주문하기도 만만치가 않죠. 그리고 한참 복잡할 때 주문을 시키려고 하면 서버가 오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은 이런 불편한 거를 해소하기 위해 테이블마다 여기 이렇게 태블릿이 달려서 자리에서 앉아서 편하게 주문할 수 있는 오더 시스템이 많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태블릿이 고장나 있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저도 얼마 전에 어떤 식당에 갔다가 앉은 테이블에 태블릿이 고장이 나서 힘들게 수동으로 주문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고장에 걱정 없고 유지 관리 보수도 너무나 쉽고 편한 신개념 QR 오더 시스템 이야오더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QR 오더 시스템 이야오더는요, 이 QR코드 하나로 주문부터 결제까지 정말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야오더는 굉장히 작동법이 간단한데요. 이렇게 테이블 위에 QR코드 하나만 올려놓고 있으면 고객이 여기 QR코드를 인식해서 스마트폰으로 주문을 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에 앉은 고객이 테이블 위에 QR코드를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인식을 해서 주문할 수 있는 메뉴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먹고 싶다 하면은 담기를 누르고요. 네, 그리고 장바구니에 가서 주문을 누르면 굉장히 간단하게 주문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야오더의 장점은 이렇게 자기가 먹고 싶은 메뉴를 각자 주문을 하기 때문에 분할 결제를 할 때 귀찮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회식할 때 생각을 해보시면 한 사람이 몰아서 전체 금액을 결제를 하고 그 다음날 카카오톡이나 이렇게 따로 연락을 해가지고 계좌번호를 주면서 여기로 얼마씩 입금을 해달라 이런 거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이게 상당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이 내고 그걸 또 나눠서 계산을 하고 그걸 다음날 송금하고 이런 번거로운 과정도 없을 뿐만이 아니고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죠. 누구는 엄청 비싼 거 먹고 누구는 굉장히 싼 걸 먹었는데 n분의 1로 나누면은 싼 걸 먹은 사람도 돈을 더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야오더를 통해서 각자 주문을 하고 결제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분할 결제할 때 귀찮음도 없고 또 적게 먹은 사람이 더 많이 내야 되는 이런 불합리한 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체 회식을 할 때 오히려 이렇게 이야오더 같은 QR 주문 시스템이 있는 곳을 선호합니다.
자, 이렇게 고객뿐이 아니라 사장님 입장에서도 이야오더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이 태블릿 같은 기기가 없기 때문에 기기 유지, 관리, 보수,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테이블 위에 QR코드만 딱 올려놓으면은 모든 게 해결이 되기 때문에 사장님 입장에서 경제적으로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야오더의 사용료는 테이블당 월 단돈 5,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이블이 10개가 있다 그러면 매장 1개당 월 5만 원이면은 이 이야오더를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태블릿에 비해서 비교도 안 되는 저렴한 유지비로 이야오더를 쓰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에 각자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비해두면은 인건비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주문을 받는 사람의 인건비를 줄이면서 그리고 태블릿 같은 그런 기기 유지비도 없는 경제적인 그런 가게 운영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야오더입니다. 자, 이야오더에서는 매장 상황에 맞게 4가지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PG 수수료가 들지 않는 후불 주문형입니다. 그래서 후불 주문형의 경우는 일단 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메뉴를 담은 다음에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결제를 하는 건데요. 이럴 경우는 주문을 할 때 담고 주문하기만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PG 수수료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은 훨씬 더 편리하고 분할 결제에서도 압도적인 편의성을 보이는 데다가 기기 유지비도 들지 않고 PG 수수료까지 들지 않는다고 하니 정말 혁신적인 오더 시스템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야오더는 관리자 편의 기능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이나 PC로도 언제 어디서나 주문 현황, 결제 내역, 매출 현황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QR코드는 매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언제 어디서든 1대1 원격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IT 기기나 이런 것에 서투르신 사장님께서도 안심하고 믿고 쓰셔도 되는 이야오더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고객 입장에서도 주문과 결제가 너무나 편리하고 사장님 입장에서도 유지 관리 비용이 너무나 적게 드는 이런 혁신적인 QR 오더 시스템 이야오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이야 소리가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새로 가게를 오픈하신 사장님들 또는 현재 운영하고 있는 매장에 이렇게 테이블마다 오더 시스템을 도입하는 거를 고려 중이신 사장님들은 지금 즉시 고민하지 마시고 이야오더 홈페이지에 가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이야오더로 편리하고 실속 있는 가게 운영하시고 모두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자탐사대였습니다.